서울 도심 한복판 고층 빌딩들 사이로 조용히 자리한 고궁 덕수궁. 이곳은 조선의 마지막 왕이 머물던 궁궐이자 대한제국의 시작을 알린 역사의 현장입니다. 정문인 대한문을 지나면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특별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중화전, 덕수궁의 중심 정각, 조선의 왕 고종이 직무를 보던 이곳은 나라의 운명이 바뀌던 순간들을 지켜봤습니다. 붉은 기둥과 푸른 단청 사이로 묵직한 세월의 숨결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 옆 나무 사이로 보이는 작은 정자 정관헌. 고종은 이곳에서 커피를 즐기며 외국 사신을 맞이했다고 전해집니다. 그 옆에 석어당은 조선 선조 때부터 덕수궁의 터전이 되어온 가장 오래된 건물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선조가 머물렀고 이후 고종이 덕수궁을 궁궐로 사용하게 되면서 새로운 시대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조선의 옛 숨결을 간직한 석어당을 지나면 시대의 변화를 상징하는 돈덕전이 보입니다. 이곳은 외국 사신을 접견하던 공간이자 대한제국이 국제사회로 나아가던 근대의 창문이었습니다. 조금 더 걸으면 눈앞에 펼쳐지는 석조전. 대한제국 시절 서양의 건축 양식을 도입해 세운 궁궐 속의 궁궐입니다. 기둥과 창문, 계단 하나하나에 새 시대를 향한 고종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 뒤편으로 이어지는 광명문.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서면 조용히 세월을 견뎌온 함녕전이 보입니다. 고종이 실제로 생활하던 침전으로 그는 이곳에서 나라의 운명을 고민하며 긴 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함녕전에서 조선을 끝으로 한 왕의 생이 마감되었습니다. 궁 밖으로 이어지는 덕수궁 돌담길, 그 길을 따라 걸으며 옛 서울의 정취와 오늘의 평온함을 함께 느낍니다. 전통의 숨결과 현대의 리듬이 어우러지는 공간. 이곳은 과거와 현재가 만나는 서울의 시간여행, 덕수궁입니다.